첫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좀 이렇게 와서 찍어도 돼. 괜찮아? 자, 준비하시고 다리는 살짝 벌려주십니다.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때까지 발은 살짝 벌려주시고요. 이렇게 준비한 상태에서 자, 하나 하면은 몸을 둥글게 무게중심을 낮춰주고, 자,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은 종아리랑 엉덩이 여기 각도가 넓어지면서 앉으면은 몸을 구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세 만들고 앉을 때 여기 각을 유지시키고 최대한 낮게 가볍게 둘러주는 연습 먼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5번. 다음으로는 발을 찌르는 각도인데, 지금 보시면은 몸을 둥글게 말아준 다음에 내가 포인트를 잡고 여기다 다리를 찔러야 되는데 운동 에너지가 진행되고 있어서 위쪽으로 찌를 경우에는 실제 진행 방향은 뒤쪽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누웠을 때 내가 바라보고 있는 앞쪽에다가 포인트를 두고 여기다가 다리를 찔러야 운동 에너지 때문에 12시 방향에서 찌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워주면서 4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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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도 찔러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선과 지금 걸 이어본다면은 하나, 둘, 둘, 이런 식으로 12시 방향에 내 다리가 가는지 포인트. 두 번째는 눕기 전에 물구나무를 서기를 서야 되는데 발끝을 모아주고 까치발을 든 상태로 몸을 펴주는 연습을 해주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누우면서 팔꿈치를 펴는 동시에 다리를 찔러줘야 되는데, 다리를 찌르고 팔꿈치를 피는 박자가 아니라 얘네 둘이 동시에 빵 터진다는 생각으로 다리를 찔러주는 것과 팔꿈치를 펴주는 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됩니다.